또 이슈 중에 하나, 이슈 중에 하나가 주가 폭락 사태를 보는, 작전 세력들의 본질적인 행태는 똑같다. 날개 없는 추락. 자, 저는 주식 그렇게 투자를 하질 않습니다만, 할 여유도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보니 지금 단 하나도 가지고 있지도 않은데, 이걸 한번 보면, 드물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SG발 주가 폭락사태, 재력가 연예인 다수, 임창정 씨도 연루가 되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수 연루가 되고, 과연 그런데 금융당국이 저는 의문이 드는 게, 저 정도로 저게 예를 들면 하나의 주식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다음에 부도가 날지도 모르고 어쩌고 해서 폭락하고 그런 사태들이야 흔히 볼 수도 있지만, 상장 폐지되는 경우도 볼 수가 있지만, 저렇게 <clears throat> 8개 주가가 긴 장기간 동안 쫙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끌고 올라가면서 뭐에 매집을 하는 동안에 금융당국이 그걸 몰랐을까요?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럼 금융당국은, 금감원이나 그런 데는 도대체 존재 이유가 뭐냐는 얘기죠. 그 정도로 장난질을 치면서 쭉 끌어올리는 세력이 존재하는데 굳이 AI까지 들여다대가지고 체크하지 않더라도 그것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 과연 저것이 저렇게 끌고 올라가는 것까지 몰랐을까? 천만에 저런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문제 삼지 못하거나 문제 삼지 않았거나 아니면 함께 거기에 묵인하거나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저 현상이 이해가 안 돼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공매도 안 하는 줄 알았더니 금감원 고의적 무차입 공매도 첫 적발, 공매도 때문에 문제되는 게 언젠데 이제 적발한 게 첫 적발, 외국계 두 곳에 60억 과징금. 공매도를 때린다고 했을 때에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주가를 올리는 동안 올려서 돈 벌고, 그 다음에 공매도를 쳐서 주가를 빠지게 만드는 동안 또 돈을 버는 제도 아닙니까? 그럼 올라가는 동안 돈 벌고 또 폭락시키면서 또 반대매매까지 해서 그죠? 돈 벌고, 이중으로 돈 버는 구도에서 그거 하는 세력이 겨우 몇 억 정도 들고 그 짓 하진 않잖아요. 그런데 과징금이 60억, 이득이 얼만가 따지면은 저거는 코끼리 비스켓일 겁니다. 저런 과징금은, 그 정도는 나중에 대라 떼준다 생각, 대라? 그런 말 떼준다 생각해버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할 겁니다. 이 패턴들을 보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패턴들이 나오게 될 텐데 언제까지요? 저는 2025년, 2026년 초 그때까지는 지금 쫙 끌고 계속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여기저기서.
그러면은 혹시라도 우리 가족 여러분, 뭐 그런 거 올라가는 이런 작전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올랐다면은 또 잘 수 있는 천만에요. 이상하게도 우리 개미들은 사는 순간 내리고 팔면 그때부터 오르고 당연하잖아요. 누가 이 판을 주도하는데 누가 이 판을 주도하는가를 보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매매라는 것은 사는 사람이 있으면 파는 사람이 있고 파는 사람이 있으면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야 거래가 이루어져죠. 거래가 이루어져야 매매라는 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판을 주도하는 사람이 끌고 가든 끌고 내려가든 주도하는 그룹이 이제 올려야 되겠다 해서 쫙 매집을 할 때 그걸 파는 사람 누굽니까? 개미잖아요. 그래서 개미들은 열심히 팔고 쭉 매집해서 올립니다. 그래서 야, 이제는 적당히 한번 좀 쉬었다 가자. 그래가지고 팔기 시작하면 또 열심히 꼭대기점에서 사는 사람은 누굽니까? 개미잖아요. 이론적으로 간단히 생각을 해봐도 개미들이, 근데 전부 다 착각을 하죠. 요거 하나 사놓고 가만히 기다렸다가, 그래, 작전 세력, 니들은 열심히 작전해. 나는 저 밑에서 사서 가만히 기다렸다가 저쪽 위에 올라가면 그때 난 팔고 유유히 떠나버리지. 글쎄요, 100명 중에 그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될까요? 1000명, 10,000명 중에 한 명 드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성공한 사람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통계가 말해주잖아요. 그죠? 예. 매집 세력이 쫙쫙 긁어 모으는 동안 전부 이제 열심히 개미들 팔아치, 그렇기 때문에 그 매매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입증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쭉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 도이치모터스 통정매매, 도이치모터의 통정매매라고 하는 것도 그럴 목적 아닙니까? 자, 지금 당시에 다 이걸 좀 사자. 사서, 그 다음에 이거 더 많이 빠지게 되면은 곤란하니 지금부터 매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는 좀 쉬었다 가자 등등 여러 자금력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연락을 해서 동시에 매매를 사고 팔고 하는 거를 반복하면서 주가를 계속 끌고 올라갔다가 박살을 냈다가 이거를 반복하는 과정을 어떻게 일일이 따라가면서 그걸 하느냐고요. 천만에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예. 이번에도 보면은 그래프를 보면 어우, 이거 보세요. 이런 거 본 적 있습니까? 어느 한 개별 종목에서 이런 그래프는 있을 수가 있다고 하지만 뭐 멀쩡해 보였던 주식들이 동시에 이거는 뭐 저기 어디 저기 예, 제주도 가면 저 송악산 보면 딱 이렇게 절벽이 깎아지른 듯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거 같아요. 그죠? 이거 본 적 있습니까? 이게 이제 처음 시작된 게 김영민 서울도시가스 회장이 서울가스 10만 주를 매각한 게 4월 17일, 김익래 다우키움그룹 다우데이터 140만 주 매각 4월 20일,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 사람들은 아는 거잖아요. 자신들이 거기에 회장으로 있는데 이게 막 이상하게 계속 오른다. 지금까지 계속 오르는 동안 그냥 가만히 자기 주식을 가지고 누군가 작전 들어왔네라는 거 알까요? 모르고 알잖아요.
바보 아니면. 그럼 즐긴 거죠. 그리고 이것이 언젠가는 난리가 날 거라는 걸 아니까 팔아치우고, 그 팔아치운 것이 시그널이 돼서 그 다음부터 난리가 나버렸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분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뭐야, 나는 갖고 있다가 나는 그냥 우리 회사 주식을 가지고 있었을 뿐이야. 어떤 놈들이 들어와서 우리 회사 주식을 올렸는지 모르겠어. 그런데 나는 또 돈이 필요하니까 지금 또 팔았어. 라고 이야기하겠죠. 그죠? 라고 이야기하겠죠. 아마 지금 조사를 받고 있을 텐데, 이런 것이 마치 처음 있는 일인 것처럼 하고 있는 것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